흑염룡 중2병스럽다고요? 이번에 막 픽시브에 두린이랑 피슬 관련해서 아주 바람직한 짤들이 좀 올라왔던데 이거 근데 진짜 아직 모르는 영역이에요. 두린이 앨리스의 전용 서폿이다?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오! 캐릭터 초대할 수 있구나. 바로 받을 수 있나? 아, 나이스. 이벤트 기간 동안 한 번만 초대할 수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피스를 받지 않을까? 레이저도 많이 세졌다고는 하는데 아직 안 써봤거든요, 저 레이저. 피슬이 기본적으로 근데 돌파 효율이 좋아서. 그리고 6돌파의 마녀의 전야제라고 해가지고 패시브 특성 버프가 2배가 됩니다. 공격력 22.5% 버프 주는 거랑, 그리고 감전 기준으로는 원마 버프 주는 거. 근데 이 효과를 받으려면 각각의 마녀의 캐릭터별로 마녀의 과제라는 자그마한 퀘스트들을 클리어해야 강화 버프가 활성화됩니다. 알베도 방은 2층. 아, 오케이. 여기서 뽑겠습니다. 그러면 63. 나이스. 73. 이제 나오겠죠? 안 나오네. 이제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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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랜만이네. 나 두린이야. 예전에는 다들 날 꼬마 두린이라고 불렀지만 보다시피 이젠 더 이상 꼬마가 아니야. 나도 아직 이 몸에 적응하는 중이야. 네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아, 빨리 나왔다, 두린. 이번에 근데 전무 2개 뽑긴 해야 되네. 무기 배너가 근데 종탄이 없긴 하죠. 옛날에는 종탄을 넣어줬다 보니까 벤티 안 뽑고 종탄 뽑겠다 하는 유저분들도 많았는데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나오든 다 이득이긴 하네. 근데 여기서 이제 픽둘이 안 떠야 되는데. 자, 나왔습니다. 과연 좀 늦네. 네, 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 두린이 출시된 날이죠. 1일차 성능 리뷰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남자가 봐도 그냥 깔끔하고 단정하고 잘생겼다고 보는데, 자, 외모 진짜 고트입니다. 남캐인 것에 대해서 이제 호불호가 있긴 하겠지만 근본 캐릭터긴 하죠. 일단 스펙을 먼저 보여드리면 파티에 별도의 버프 없이 두린이 혼자 나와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공격력 2100 정도 챙기긴 했습니다. 과부하 조합 기준으로는 각종 공격력 버프 땡기면은 2500을 만족을 시킬 수가 있어요. 2500을 만족시켜야 되는 이유는 이 패시브 특성 때문인데, 원소 폭발 발동 후 20초 동안 두린이 뭔가 스택을 획득을 한대요. 근데 그 스택이 두린이 주력 딜링 수단으로 활용하는 백염룡과 흑염룡 데미지에 10stack을 버프를 주게 됩니다. 두린의 공격력 100마다 3%씩 곱연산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75%가 최대치니까 공격력 2500을 챙겨야 되거든요. 대부분의 5성 무기들 기준으로는 공격력 한 2000 정도만 맞춰도 충분히 전투 중에 2500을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하 조합 기준으로는 공격력을 최대한 2000 이상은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현재 저는 치확 82에 치피 200 정도 맞춰놓긴 했습니다. 치확을 조금 더 챙기고 치피 낮춰도 되는데 깔끔하죠. 원충은 144 정도 맞춰놨고요. 브론소피의 성배로 맞춰놨습니다. 원마는 그냥 어쩌다가 붙은 거긴 한데 증발로 쓸 거면은 요게 좀 유효하긴 하죠. 그리고 절연으로 맞춰놨고 전무 뽑았습니다.
전무가 본인 데미지 증가도 있지만 파티원 버프도 있거든요. 필드 위 다른 캐릭터 공격력이 16% 증가한대요. 두린이 보통 서브 딜러로 쓰일 거기 때문에 보통 조합 구성을 할 때 on-field 딜러와 함께 두린을 이렇게 구성하게 되는데, 두린이 전무를 끼고 있으면 이제 바레사 같은 on-field 딜러가 공격력 버프를 얻게 되겠죠. 파티에 마도 비밀의식 효과가 있다면, 그러니까 마녀의 버프, 마도 캐릭터가 2명 이상 편성이 되어 있으면 마도의 버프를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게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이 전무를 착용한 캐릭터가 공격력이 20%가 아니라 35%까지 올라가고 딜러한테 주는 공격력은 28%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그거를 계산을 했을 때 두린이 전무가 있고 없고의 on-field 딜러 딜 차이가 전무 있을 때를 100% 기준점으로 잡으면 전무가 없을 때 한 6% 차이, 요 정도 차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프 무기다 보니까 가치가 좀 높긴 합니다. 성유물은 테섭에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여전히 저는 절연이 가치가 높다고 보거든요. 캐릭터 뽑냐 마냐의 기준점은 애정 요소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컨텐츠를 밀려고 뽑죠. 근데 이제 나선이나 환상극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두린 없어도 그냥 잘 미니까. 문제는 이제 제압전 기준으로 캐릭터 뽑고 세팅해주면 좋기 때문에 저는 원충 가치를 조금 더 높게 보긴 합니다. 110도 굴러간다 이런 이야기 좀 많이 있긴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140까지는 챙겨야 된다고 봐서 그 기준에서는 절연이 value가 조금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절연을 조금 더 높게 보긴 합니다, 저는. 그리고 애초에 얘한테 왕실을 주기도 좀 그런 게 왕실은 겹치는 캐릭이 너무 많아요. 베넷이랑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베넷이 애초에 왕실을 가잖아요. 왕실은 겹칠 일이 많아서 절연을 추천을 합니다. 대신에 제가 테섭에서는 미래시를 이야기하면 안 돼서 이야기를 못했는데 미래 마녀회 전용 신규 성유물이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연을 지금 파밍해야 되냐? 필수는 아닙니다. 현 시점에서는 제일 좋다고 보지만 없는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필수로 절연을 파밍할 필요는 없다. 절연 4세트가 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왕실 2세트에 뭐 마녀 2세트 이렇게 섞으셔도 되고, 아니면 마녀 2세트가 내가 없다 그럼 왕실 2세트에 공격력 주는 성유물 2세트 섞어가지고 그냥 데리고 다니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명함만 써봤고 특성은 지금 180 정도 찍어놨습니다. 궁극기를 최우선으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근데 문제는 원소 전투 스킬, 여기에 원소 에너지 회복이 달려있거든요. 레벨업 할 때마다 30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차이가 진짜 커요. 그래서 웬만하면 원소 전투 스킬 레벨도 최대한 9레벨 가까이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이 원충 회복 효과는 필드에 몬스터가 있을 때 적용이 되는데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때는 적용이 안 됩니다. 얘는 이제 뭐하는 캐릭이냐?
조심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자, 이렇게 하고 다른 캐릭터로 교체해서 딜을 하면 됩니다. 두린은 스킬이 켜져 있는 동안 주변에 지속적으로 불부여랑 서브 딜을 수행을 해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릉 썼을 때랑은 다르게 두린이 가끔 풀에다가 이렇게 불을 붙이기도 하거든요. 이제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풀숲에서 필드에서 전투할 때 약간 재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불편할 수 있긴 하겠죠. 대신에 이제 뭐 컨텐츠 밀 때는 보통 풀숲이 아니니까 그때는 상관이 없는데, 태섭에서 이야기했듯이 EEQ 쓰거나 아니면 EQE 쓰거나 아니면 QEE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쓸 수 있는데, E 쓰고 나서 중간에 다른 캐릭터로 교체했다가 다시 나와도 됩니다. E 쓰고 나서 다음 동작을 뭘 하는지에 따라서 모드가 좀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백염룡이 활성화됩니다. 근데 이제 흑염룡이 또 있죠. 두린이 백염룡도 쓸 수 있고 흑염룡도 쓸 수 있다 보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는데, 백염룡을 쓸 거면은 그냥 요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쓰면 되지만 흑염룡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E 쓰고 나서 평타를 쳐줘야 흑염룡 모드로 바뀝니다. 평타가 맞을 필요는 없어요. 요거를 좀 보여드리면은 E 쓰고 평타 Q 이렇게 하면은 흑염룡 모드가 됩니다. 이때는 주변에 미사일이 이렇게 날아가죠. 근데 이제 이게 데미지가 조금 더 세요. 개수를 보면은 백염룡이 1초에 한 번 간격으로 170%, 근데 흑염룡은 1.25초에 한 번 간격으로 230%. 사실 뭐 거의 비슷하긴 한데 흑염룡이 조금 더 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증발 특화고 백염룡은 증발이랑 융해를 제외한 다른 원소 반응들, 기본적으로는 백염룡을 좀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고, 과부하 조합이 역시나 정말 좋았거든요. 피슬, 두린, 슈브르즈 진짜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일단 아까 이야기했듯이 피슬을 넣는 이유는 마도의 파티 보너스를 얻으려면 파티에 마녀의 캐릭터가 2명 이상 들어가야 되는데 두린하고 피슬이 마녀의 캐릭이라서 그거를 만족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마녀의 버프가 무슨 차이가 있냐? 핵심적인 차이는 요거예요. 이 패시브 특성에서 마녀의 버프를 활성화시켰을 때 백염룡과 흑염룡의 디버프량이랑 피해량이 75%가 늘어난대요. 그러니까 원래 패시브를 보시면 백염룡을 썼을 때 불, 바람, 바위, 풀, 번개 딜러에게 내성각이 마도의 버프 키면 최대 35%까지 주고, 흑염룡의 경우에는 내성각이 없어요. 대신에 두린이 일으키는 증발 또는 융해, 요게 마녀의 기준 70%까지 늘어납니다. 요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거냐면 원마 tooltip을 눌렀을 때 증발 융해 반응으로 주는 피해 증가 있죠. 여기에 40이 더해집니다. 마도의 버프 켜지면 70이고요. 그래서 마도의 버프 기준으로 내성각 35% 요원 플러스 본인 자체의 서브딜 55만에서 한 60만 정도, 요 정도 딜을 뽑아내는 캐릭터다. 그리고 흑염룡을 쓰면은 두린 본인이 일으키는 증발인데 어쨌든 on-field 캐릭이 딜타임을 잡으니까 서브딜 형태긴 한데 서브딜 하이퍼 캐리, 그러니까 두린이 서브딜로 캐리를 해버리는 그런 조합 구성을 쓸 때 흑염룡을 쓰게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흑염룡을 쓸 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증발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융해를 쓰고 싶다, 이렇게 해서 융해로 좀 뽕맛 볼 수도 있긴 해요. 그럼 두린이랑 설탕 해가지고 마도의 버프 챙길 수 있고, 시틀랄이랑 실로닌이 두린을 위해서 불원소 내성각까지 해줄 수 있다 보니까 좀 맛있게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등장! 그래. 끌어라. 산의 피! 온 세상을 따뜻하게! 찻! 찻!
보식의 발톱 다가오지 마!
수중 환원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자, 자, 헛!
이렇게 썼을 때 한 사이클에 흑염룡 기준으로 2.5초에 한 번 증발이나 융해를 가져가는데 증발 딜은 3에서 4회 정도 데미지가 약 25만 정도 뽑힙니다. 물론 이게 모나 돌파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이거를 제가 계산을 했을 때 18초 사이클 기준으로 124만 정도, DPS는 69,000, 두린 데미지만 따졌을 때 요 정도 나오는 거예요. 조합에서 모나랑 푸리나도 딜을 계속 하기 때문에 푸리나 깡딜까지 합치면 두린 증발 조합이 한 10만은 거뜬히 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 체급 좋은 딜러들과 비교하면 사실 네페르 조합이 DPS가 거의 한 16만, 17만 요 정도 되잖아요. 요런 거랑 비교하면 사실 두린을 흑염룡으로 쓰는 메리트는 그렇게 막 높진 않죠. 보통은 백염룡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가치가 뭐 어느 정도로 좋은 거냐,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죠. 기존에 우리가 시틀라리나 뭐 에스코피에 요즘 출중한 서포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까지 원신이 특화 서포터만 좀 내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게 특히 네페르 때 좀 심했죠. 라우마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컸잖아요. 간만에 진짜 범용성 좋은 캐릭이 나오긴 했거든요. 사실 시틀라리도 예전에 나왔을 때 불이랑 물 캐릭한테 지원을 주는 구조였잖아요. 불이랑 물원소 내성각 20% 주면서 잿더미 피증 버프 40% 주고, 얘는 서브딜이 없죠. 기본적으로는 원마 많이 챙겨가지고 쉴드로 쓰긴 하니까. 에스코피에 같은 경우에는 스커크 전용 서폿이긴 한데 얘가 파티에 줄 수 있었던 게 내성각 55%에 서브딜 한 4, 50만. 얘는 파티 전체 힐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푸리나랑 궁합이 되게 좋았고 이런 특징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파티를 물과 얼음으로 제한을 하다 보니까 얘도 사실 가치로 놓고 보면은 에스코피에가 범용성 안 따졌을 때 얘가 훨씬 좋은데 딜량 자체만 놓고 보면은 두린이 한 사이클 딜은 조금 더 좋긴 해요. 에밀리 얘는 근데 연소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딜량 자체가 한 사이클에 한 60에서 70만, 75만 그 정도도 뽑아내긴 하거든요. 얘가 서브딜 면에서는 여전히 최강 자리를 좀 잡고 있다 보니까 두린보다는 더 좋은데 범용성은 사실 두린이 이기긴 했죠. 일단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서브 딜러들 중에 DPS 체급으로 순위를 간단히 매겨보자면 요렇게 되긴 합니다. 에밀리보다는 살짝 떨어지고 그 정도 위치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거는 서브 딜러 딜량은 조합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요거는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습니다. 벤티는 명함 기준에서는 파티 전체 DPS가 약 10만 가량 잡힙니다. 폰타인 이상 체급까지는 올라왔어요. 대신에 이제 벤티가 메인 딜 포지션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분들이 있을 텐데 on-field 캐릭으로 바뀌었어도 off-field로 그냥 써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벤티가 2돌파를 뚫으면 나타 체급 이상이라고 봅니다, 저는. 오늘 사실 이것저것 더 많이 써봐야 됐었는데 두린 이 녀석은 첫날 기준으로 뭔가 조합을 결론 내릴 수가 없어요. 그냥 범용성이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이거를 뉴비가 뽑아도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요거는 좀 다르게 봐야 되는데, 5성 딜러가 아무도 없는 뉴비가 당장 두린을 뽑아도 되는가? 이거는 제가 실로닌 때도 이야기했지만 기본적으로 내성각 캐릭이란 말이에요. 물론 흑염룡 쓰면은 본인이 증발딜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얘는 근데 아예 딜이 없어서 제가 그때도 아예 생 뉴비분들은 당장에 재미를 못 볼 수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당장에 딜러가 없는데 실로닌이 뭐 내성 깎아봤자. 두린은 사실 조금 다르게 보는 게, 두린은 딜이 나오는 캐릭이잖아요. 물론 서브 딜러긴 하지만. 그래서 실로닌보다는 딜적 측면에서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할 수 있죠. 얘는 딜이 나오면서 내성각을 해주는 캐릭이다 보니까 파티에 제대로 된 5성 딜러가 없어도 사실 뉴비분들은 뽑을 만한 메리트가 있긴 있는데, 근데 이제 뉴비분들은 당장에 맵을 파먹으려는 입장에서는 필드 탐험 편의성도 고려를 해야 되죠. 근데 이제 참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두린이 이렇게 화려한 날개까지도 얻었는데 정작에 날 때는 바람의 날개를 씁니다. 그리고 이동 스킬도 없죠. 별도의 필드 편의성 스킬이 달려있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그래서 어찌됐든 탐사가 중요한 뉴비 입장에서는 요거까지 고려를 했을 때 두린을 뽑을 메리트가 좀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예 생 뉴비분들한테는 차라리 바레사 뽑는 걸 더 추천을 하는데, 캐릭터 조금이라도 뽑은 분들 입장에서는 복합적으로 봤을 때 명함 정도는 건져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진짜 이제 또 이제 고려해야 될 상황이 또 한 가지 있죠. 다음 버전 어차피 콜롬비나인데 그러면 사실 거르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laughs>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맞는 말이야. 근데 아예 무과금이거나 과금을 많이 안 한다, 근데 내가 재화가 없고 다음 콜롬비나가 좀 걱정이 된다, 그러신 분들은 넘겨야죠. 그래서 두린 1일차 리뷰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은 따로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